안녕하세요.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. 오늘 4월 6일 주일입니다. 날씨가 좋습니다. 아직 화창한 봄날입니다. 그리고 날씨 온도가 낮 기온이 지금 20도까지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올 여름, 봄, 여름 할 것 없이 너무 더울 것 같습니다. 온도가 이상 기온으로 인해서 11월까지도 아마 계속 여름 날씨가 지속될 거라는 그러한 예보도 있습니다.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? 예, 저는 어제 상당히 뜻깊은 인생의 한 점을 찍었습니다. 정말 오랜 시간 고뇌하고 또 거기에 따른 많은 환난도 있었습니다. 잘 마무리 지어질 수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가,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에 감사드립니다. 오늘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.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하다는 말 외에는 제 힘으로 제 뜻대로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던 굉장히 긴 작업이었습니다. 휴학과 반복을 계속 하면서 그래도 끝까지 놓지 않았던 지난 시간들, 그 세월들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러한 다선으로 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벌써 972회입니다. 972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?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? 오늘 또 날씨가 이렇게 맑고 밝아가지고 바깥으로 또 야외에 이렇게 나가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. 하지만 미세먼지가 지금 극심합니다. 이제 돌아보면은 주변을 보면은 개나리꽃도 많이 피었고요. 봄꽃들이 피어난 것과 같이 목련도 피어난 모습을 살짝 보았습니다. 올해 목련을 잘 못 보았는데 날씨가 좋아지니까 목련이 피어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뭐 활짝 핀 그런 목련은 아니었지만 날씨 기온차 때문에 이상하게 좀 모양새가 그랬습니다만, 하여튼 그래도 목련을 보니까 또 반가운 마음도 있었고요. 꽃을 대하는 사람의 마음은 다 그렇게 들뜨고 기쁘고 감사하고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이렇게 주일이라 이제 예배 다 드리고 나니까 벌써 시간이 이제 1시간 훌쩍 넘었습니다. 사실 저는 이제 잠시 뒤부터 굉장히 좀 분주한 시간이 있습니다. 왜냐면 저희 봄날의 시화전 민주주의의 꽃 올해 2025 제25회입니다. 25회 꽃 전시회가, 봄 시화 전시회가 덕양구청 2층 갤러리 꿈에서 내일부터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설치를 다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오늘 좀 분주합니다. 아무튼 설치되고 내일부터 20일까지 전시가 지속됩니다.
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또 구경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본 행사는 4월 19일 오후 2시 덕양구청 대강당에서 진행이 됩니다. 아무튼 그래도 또 원로 선생님들, 우리 저 이진호 박사님, 또 도창회 박사님 뭐 이제 모시고 또 이제 참석해 주실 여러 이제 수상자들, 또 이제 함께 해 주실 우리 이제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 우리 이제 다선의 식구들, 얼마나 또 어떤 분이 어떤 이유로 참석해 주실 수 있을지, 아니면 또 어떤 사정으로 못 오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때 다 같이 반가운 마음으로 뵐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 오늘 저는 아침에 진달래꽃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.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진달래꽃, 다선 김승호. 신원의 언덕 위에 울고 있는 너의 모습, 임 그리운 건지 자신의 처지가 서글픈 건지 내가 알 수는 없지만 오후에 황토흙 가득한 산 중턱 부는 비바람에 흔들리며 너는 흐느끼고 있었다. 연분홍빛 고운 빛깔로 물들은 입술을 깨물면서 봄날의 비에 젖은 눈꺼풀을 치켜세우며 활짝 피어 제 몸 희생하더라도 봄을 알리겠노라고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예, 그래서 아무튼 한자가 제가 지금 빠진 것 같습니다. 희생하더라도인데 도자가 빠져, 끝자가 어떻게 빠졌네요. 좀 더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오늘 하루를 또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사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. 나날이 하루하루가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. 또 주어진 시간과 인생의 시간은 극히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. 언제까지나 살 수 있을지 모릅니다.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. 하지만 내가 사는 날 동안, 내가 살아있는 숨쉬는 그 순간 동안만큼이라도 최소한 나를 위해서 또 내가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수 있는, 그리고 내 자신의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들이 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너도 나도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허황된 거 말고 진실하고 최대한 내가 할 수 있는 선상의 목표, 그러한 목적을 두는 것은 어떠한 삶이든 그 삶을 최선을 다하도록 할 수 있는 영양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그 여기저기 산불과 뭐 화재가 계속 발생합니다. 화재 또 해양 사고도 계속 발생하고, 하여튼 이러한 사고들이 이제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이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 법의 그 헌법 법치주의가 부활하고 살아나고 새 생명을 얻으면서 많은 부분들이 이제 위로와 평안의 시간들이 시작될 거라고 믿습니다. 모두가 다 그 각자의 몫에서 열심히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최선을 다하는 오늘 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오늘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선 김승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